얘는 당근 무서워해.
그러면 쌍추는
아, 들어갔어.
먹어봐. 건들지 말래.
안 먹어, 안 먹어.
싫대.
얘 당근 무서워해.
그러면 상추는?
당근 무서워하나 보다. 아, 편식하면 안 되지.
자는 척해.
상추 먹나?
해봐.
주지 마, 스트레스 받아.
가버렸다.
갔어? 되게 시크하네? 갔다.
우와.
아, 잘 먹네.
자, 또 주세요. 또 주세요. 또 주세요.
손, 손으로 막, 손으로 막 가져가.
손 너무 귀여워. 냐냐냐냐냐냐.
<laughs>
욕심쟁이다. 다 뺏어.
그러니까.
왜 저걸 안 먹고? 자, 자, 자. 아, 귀여워.
잘 먹는다.
배가 많이 고팠나 봐. 배가 많이
안녕해줘.
또 줄까? 얘네 많이 먹나 봐.
얘네 많이 먹어. 되게 좋아하네.
자, 여기 너 왔다.
아니, 여보, 여보, 아니야, 얘는 먹나 보다. 아, 깜짝이야.
그렇게 먹고 싶은가?
어, 너.
코바, 먹어, 먹어. 자.
야, 먹어. 저 가져가. 배가 많이 고픈가?
배가 많이 고픈가 봐.
어.
왜 일로 안 오지?
이거 냄새.
온다, 온다.
이거 안 먹는다.
이거 안 먹나 봐.
어, 이거 안 먹어.
어, 얘도 온다.
얘 먹어봐, 이거.
안 먹어, 안 먹어. 맛있나? 아니, 아니, 야옹아.
<laughs>
야, 야.
오빠 나가봐. 안녕. 끝.